大家好. 자, 身体 身体예요. 신체. 头 头.
엄마 뛰어졌대요.
그래요.
하고 탔대.
头发眉毛眼睛鼻子嘴 嘴 으악.
아우.
그 다음에 耳朵肩膀肚子 아이고 脖子 빼먹었네요. 胳膊 腿 腿는 그 저희 의학 드라마 보면은 뭐 대퇴부 막 이런 거 하죠. 그때 여기 대자 붙여가지고 大腿 하면은 허벅지, 小 작을 소자 小자 붙이면은 그 종아리예요. 小腿. 마지막 脚. 엄마야. 자, 今天说到这儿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좀 짧았죠? 好. 얼굴 빼먹었네요. 얼굴은 脸이네요. 그 얼굴 면자, 한자 아시는 분들은 헷갈리시는데요. 그건 체면할 때 막 쓰고요. 脸, 신체 부위를 나타낼 때는 脸을 씁니다. 今天我们说到这儿 여기까지 할게요. 빠빠이. 도영아, 빠빠이 한번 해줄까? 도영아, 빠빠이 한 번만 해줘. 보지도 않고.